안녕하십니까, 하울입니다. 오늘 본 애니 리뷰는 일단 리비전즈라는 애니입니다. 이 애니는 뭐 그냥 솔직히 일단 평점은 5점 만점에 한 2.8? 그 정도 줄 것 같고, 처음에는 괜찮았었는데 막판에 뭔가 아쉬운 느낌? 뭔가 이상한 느낌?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. 그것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면은 보시고, 제가 왜 2.8이라는 점수를 줬는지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왜 이 애니가 그런 생각을 갖게 만들었는지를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애니는 2019년도에 나온 애니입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하울이었습니다.